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더하기에 또 예쁜 아이들이 풍성한 아이들, 크고 풍성한 무거진 아이들은 조금 몸값이 하고요. 다육이에 따라서도 조금씩은 몸값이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예쁜 군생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고요. 택배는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여기에 지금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합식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면은 러블리 로즈 합식해서 어, 여섯 개가 합식이 되어져 있는데요. 요거를 만 원씩에 또 할인을 해서 드렸거든요. 요거가 또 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채 이제 화분채 보내드립니다. 가을에도 예쁘게 물들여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있을 때 제일 예쁘죠. 어, 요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얼굴 그래도 어느 정도 크기가 있고 풍성한 아이들 이렇게 여섯 개 예쁘게 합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아트델리는 가격은 이만 원에 돌아져 있습니다. 아트델리 어, 조금 이제 층수가 작은 아이들은, 두수가 작은 아이들은 가격 만 원에도 보내드렸는데, 요 아이들은 이제 많이 묵어지면서 훨씬 크죠. 포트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훨씬 큰 아이들이 또 들어져 있습니다. 요거 붙이면 너무너무 예쁘죠. 오, 요렇게 얼굴도 조금은 작아지고 통통해집니다. 색깔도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듭니다. 아트델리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헤라는 엄청 큰 아이가 들어져 있는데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헤라가, 어, 다양하게 있습니다. 팔천 원, 만 원부터 있어요. 요거는 이제 이번에는 요렇게 큰 아이가 들어져 있네요. 엄청 크죠? 요거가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구두도 있고요. 얼굴이 엄청 크면서 구두도 있어요. 헤라는 가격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 헤라 대자라고 <laughs> 되어져 있습니다. 어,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 아이들도 훨씬 폼이 나는 아이들이죠. 화이트 엔젤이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화이트 엔젤 같은 경우에는 오, 엄청 커요. 지금 여기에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요 사이즈로 되어져 있는데요. 얼굴 한번 보셔요. 얼굴 이렇게 큽니다. 이것도 백분이 있어서 백분이 살짝 식히기도 하는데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백분이 있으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통통하게. 지금은 요 아이들이 살짝 얼굴이 커진 것 같죠. 여름에 여기 안쪽에 거는 통통하게 굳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아이들도 이제 가을에 조금 더 통통하게 굳혀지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엄청 큽니다. 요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요렇게 조금 작은 아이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한 십육 센티미터 풀분에서 확실히 다르죠. 요 아이들하고는. 이게 조금 작은 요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요렇게 큰 아이들, 큰 아이들은 가격이 오만 원에, 오, 두수도 큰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가격 차이는 많이 나고요. 요 두수 차이나 아니면 크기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예쁜 아이들 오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마케베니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이만 원 하고요. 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요 아이들은 다 굳혀진 아이들로 보입니다. 굳혀진 아이들 얼굴 다 잡혀져 있죠. 예쁘죠. 요즘 조금 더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예쁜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꽃대처럼 이렇게 쭉 올라온 아이들, 요렇게 꽃대처럼 올라온 아이들 있죠. 요것처럼 이제 꽃대를 여기 잘라준 모습이고요. 거의 굳혀진 아이들이죠. 아우, 분갈이 해서 자리 잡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아우, 요즘 요 아이들이 꽃처럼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왔죠. 이렇게 자구가 핑 둘러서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 보니까는 음, 자연적으로 나와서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어, 요렇게 자구들도 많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큰 얼굴도 굳혀진 아이들도 있고요. 그래서 요, 이 모습을 보면은 자연적으로 자연군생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혹시, 어, 주문하시면서 여쭤보세요. 사장님한테 여쭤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자구들이 나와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서 자연군생으로 보입니다. 어, 라자가 금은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 너무 예쁜 요 라자가 금이 묵어지면서 굳혀지면서 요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너무 예뻐요. 요거는 요렇게 살짝 새카만 부분도 있습니다. 요렇게 깔끔한 아이들도 있고요. 노, 로제트가 요 아이들 샤랄라하게 통통해지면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요 로제트가 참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굳혀져서 요 정도 큰 아이들이 이만 원이면 가격 엄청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네요. 오, 너무너무 예쁩니다. 에스메랄다가 어우, 이렇게 예쁘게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죠. 색감도 많이 올라와 있죠. 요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두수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우, 요 앞전에도 요 아이들 다 소개를 해드렸죠. 앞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들은 어, 요렇게, 음, 색감이 많이 올라오지는 않았어요. 요런 아이들이 있는데요. 요 아이들 삼만 원 하는데 어, 요 아이들 앞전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요 앞전보다는 훨씬 요 아이들이 색감이 물들면서 많이 붙여졌어요. 여기 안쪽에서 많이 이제 로제트가 잎장들이 형성돼서 나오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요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샤포테가 정말 가격 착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얼굴이 너무너무 작게 깔끔하게 예쁘게 생겼네요. 두수도 요 아이들 이렇게 많이 있어요. 얼굴이 좀 크니까 두수는 조금 작지만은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빨갛게 올라오면 예쁠 것 같아요. 화분에 예쁘게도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아우 대박. 어, 가격은 최고로 착하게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가격 대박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엄청 가격 착하죠. 이런 아이들 샤포테는 그동안에 또 많이 판매를 했기 때문에, 어, 많이들 구입을 하셨을 거예요. 다양하게 많이 나오죠. 군생도 나오고 뭐 두수가 적은 아이들도 나오는데, 오, 오늘은 요렇게 멋진 아이들이 대박 가격 착합니다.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마로닐은 가격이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요즘 마로닐이 이렇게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농장에서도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 조금 단계 지나가면은 요 아이들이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훨씬 더 예뻐요. 요거는 지금 두수가 엄청 많아서 얼굴이 잔잔하고요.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들도 있어요. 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얼굴이 이렇게 크면은 두수는 좀 작지요. 요렇게 어, 요런 아이들도 괜찮고 조금 큰 얼굴을 좋아한다 그러시면 요렇게 좀 큰 걸로 좋아, 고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슈슈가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얼굴 크죠? 많이 굳혀지면서 하엽이 지면서 많이 굳혀져 있습니다. 요보다도 더 빨갛게 물이 올라오거든요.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군생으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거는 외두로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충수도 많죠. 요 아이들 몽슈슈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보면은 거의 비슷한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연도 정말 많이 많이 굳혀졌죠. 색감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어우, 요거 초연도 묵어져야 요 색감 전체적인 색감이 바뀌면서 참 예쁘거든요. 초연 자체는 이름도 예쁘지만 로제트 자체가 참 예뻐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군생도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가끔 한 번씩 군생은 나오더라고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또 예쁜 모습 적심을 해서 <laughs> 군생을 또 만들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티엠이 정말 색감 예쁘게 나와져 있어요. 티엠 좀 보세요. 어쩜 이렇게 색감이 다 예쁜가요? 티엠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드 초코볼도 젤리 타입인데요. 가격 팔천 원 하거든요. 어, 요 아이들이 이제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지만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요 색감이 올라오고 있어요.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요 색감 여기 끝라인 쪽으로 살짝 핑크색으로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미니분이나 아니면 콩분에, 콩분에 심어서 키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작아요. 모종포트 사이즈에 있고요. 어, 신디도 가격은 오천 원에 신디가 벌써 색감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요 기본 풀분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네요. 요거 지금 많이 가운데서 성장을 하면서 층수를 더 많이 만들어낼 것 같아요. 요것도 가운데에 이렇게 새로 나오면은 계절금이 들어갈까요? 여기 지금 겉에가 더 붉은 톤을 많이 유지를 하고 있고요. 스타마크도 가격은 오천 원 하는데요. 요 스타마크가 물들어서 굳혀지면 이렇게 예뻐요. 핑크색하고 뽀얀 백분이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살짝 오므러들어지면서 어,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을 하거든요. 스타마크도 가격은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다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핑클루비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육두로 되어져 있네요. 어, 요 빨갛게 물들면 예쁘겠죠. 요것도 콩분에 심어서 아예 작게 달달 달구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요. 나나후쿠미니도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요 아이들도 보면은 이렇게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되어진 아이들인 것 같아요. 여기 엄마 몸에서 요거는 또 목도리 자국까지 하고 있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작게 되어진 아이들은 분갈이 하면서 좀 부러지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즘 뭐 깔끔하게 적심해서 예쁘게 나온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은 아마도 저 자연군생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되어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가을이라 홍동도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홍동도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층수는 요 정도 되어져 있어요. 노제트도 기본 풀분보다는 살짝 작고 기본 풀분보다 살짝 큰 아이들도 있고 합니다. 가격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황금 염자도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네요. 빨갛게 물들면서 요게 금색이 같이 있어서 예쁘죠. 지금 살짝 목말라 하고 있어요. 요거 가격은 만 원에 황금 염자가 이렇게 색감이 벌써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홍등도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풍성한 얼굴을 가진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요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육천 원 하고요. 원종 바닐라비스도 많이 목말라죠. 얼굴이 동실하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요 아이들 조금 너무 요즘 더워서 물을 빨리 안 주다 보니까 조금 얼굴이 줄어들어 있어요. 칠천 원에 있고요. 샤르먼도 가격은 팔천 원에 있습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두 이렇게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조금, 어, 모양은 수형이 조금 다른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아델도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델이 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아델이 철화가 풀렸을까요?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얼굴을 많이 하고 있을까요? 또 아이들 굳혀보면은 어우, 대, 엄청 두수가 많은 아이로 굳혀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 않으면 아델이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더 많이 봤는데 이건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잔잔한 얼굴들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요렇게 요 정도 크기가 되거든요. 더 굳혀지면 동글동글한데요. 아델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이렇게 철화가 풀린 듯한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문스톤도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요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 아이들도 살짝 핑크색이 올라오고 있어요. 수형은 조금씩은 달라요. 이렇게 잔잔한 얼굴이 있기도 하고요. 목대는 여기 밑에 목질화가 되어져 있습니다. 굳혀져서 이렇게 동글동글해요. 예, 수형은 조금 얼굴이 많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요. 수형 얼굴이 좀 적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글바글하면 얼굴이 조금은 작게 되어져 있네요. 연봉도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목대 보면은 많이 굳혀져 있죠. 완전 묵은둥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목질화가 되어져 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목질화가 되어진 아이들도 있습니다. 밑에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목질화가 되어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이 굳혀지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색감도 많이 올라와 있죠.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원종 레글렌시스 가격은 팔천 원에 있습니다. 두수는 이 정도 돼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 정도 되는 아이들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죠. 가격도 착하면서 귀여워요. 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아, 코사지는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두로 되어져 있어요. 요 아이들은 이제 코사지가 거의 많이 소개를 해드릴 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진 아이들보다는 얼굴이 큰 아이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이거 오두면 얼굴이 조금 많이 있는 편이죠. 코사지로서는. 사두도 있고요. 사두는 확실히 얼굴이 크네요. 이런 아이들 가격은 만 팔천 원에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코사지는 아무래도 또 몸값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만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는 내려온 듯 하네요.
아모르파티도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 묵은둥이도 나오지만 요 아이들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조금, 어, 아직 덜 묵어진 아이들 색감은 예쁘게 올라와 있지만 요 아이들 이제 입장이 묵은 아이들 보면은 통통하게 다 음, 묵어져 있잖아요. 그거에 비하면은 조금 더, 어, 굳혀져야 되겠지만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풀분에 오, 색감은 아직 안 굳혀져서도 색감은 아주 예쁘게 올라와져 있죠. 로제도 가격은 이만 원에 있습니다. 이만 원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많이 굳혀지면서 요 프릴도 나오면서 요 아이들이 요 자, 요렇게 큰 잎장들은 이제 하엽으로 치고 많이 굳혀지겠죠. 두 포트 남아져 있어요. 이만 원에. 더 큰 아이들은 남아져 있거든요. 이만 원에 사두짜리 소개를 해드리고요. 레드타는 가격은 만 오천 원 합니다. 삼두로 되어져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요 아이들이 많이 굳혀지면서 잎장도 짧아졌고요. 위에서 한번 볼까요? 잎장도 짧아지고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아무래도 외두나 이두에 비해서는 얼굴은 조금은 더 작은 듯해요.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굳혀지면서 어, 물도 올라오고 있어요. 물이 올라오는 아이들을 먼저 보내드리겠죠. 여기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아, 드로잉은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드로잉 이렇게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드로잉도 굳혀져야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또 작게, 어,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나오면서, 어, 요 아이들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어요. 요거 묵은둥이, 묵둥이들은, 어, 몸값이 조금 있죠. 그래서 요 아이들은 조금 굳혀야 할 아이들. 네, 또 예쁘게 굳혀 보실 분들은 착한 가격으로 묵둥이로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들푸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오, 요런 아이들 군생으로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 인기가 너무너무 좋았죠. 오두도 있어요. 오두도 있고요. 이렇게 삼두도 있거든요. 오, 이런 아이들 있어요. 이만 원에 나와져 있는데 이렇게 아우, 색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실제로는 조금 더 붉은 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모습이 있어요. 누들푸 가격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노블레드도 이 아이가 이만 원에 이렇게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노블레드도 수형이 예뻐서 많이들 구입을 하셨는데 이 아이들 이만 원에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다육더하기 배합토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택배법이 바뀌면서 소포장으로 조금 키로수가 달라지게 세팅이 되어져 있거든요. 가을에 또 분갈이철이 돌아왔는데요. 직접 비비는 경우도 있지만은 조금씩 또 구입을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육 킬로그램의 가격은 만 이천 원, 십이 킬로그램에는 이만 사천 원, 십팔 킬로그램에는 삼만 이천 원 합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상품은 어, 깔망을 드리고 베란다 전용 건강토로 보내드립니다. 또 비비는 과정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